6세대 기술력, 중국 기업, 한국 그만해라. 한국 혼자 만든 세계 1위, 수직이착륙. 미국도 실패한 KF-21 독자 신기술 성공. 한국항공우주산업 KAI는 경남 사천에서 KF-21 보라매 양산 1호 기의 제작 과정을 공개했습니다. 중앙 동체와 주 날개의 결합이 완료되었으며 앞으로 항공전자장비를 탑재해 완성될 예정입니다. KF-21은 한국 공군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할 4.5세대 초음속 전투기로 약 8조 원의 예산이 투입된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의 핵심 결과물입니다. KF-21의 개발은 한국 방위산업의 첨단 기술 역량을 상징하며 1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방위산업 시장 진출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2026년 9월 공군에 인도될 예정인 KF-21은 국내 방위산업이 기술 중심으로 전환하는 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KF-21 양산 1호기는 10년간 반복된 시제기 제작과 폐기, 그리고 1000회의 시험 비행을 통해 얻은 데이터의 결실입니다. KAI는 사천 사업장에서 공군과 협력해 시험 비행을 진행하고 있으며 2000회의 시험 비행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험 과정에서 얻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양산형 기체를 설계하며 정확성을 위해 자동화와 정밀한 작업 프로세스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KF-21의 주익은 80겹의 탄소 섬유를 압착해 제작되었으며 이는 경량화와 강도를 동시에 확보한 결과입니다. 기체에는 시험 비행 중 압력과 진동을 측정하는 센서가 연결되어 있으며 시제기 각각의 데이터를 통해 양산형 설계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KF-21 보라매는 한국 방위산업의 기술 혁신을 보여주는 사례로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한국의 경쟁력을 높일 전망입니다. 첨단 기술을 적용한 전투기의 개발은 국내외 방산 수출 확대뿐만 아니라 미래 항공우주 기술 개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KAI의 정밀한 생산 시스템은 향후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 기술력의 우수성을 입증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2. K3 탱크의 숨겨진 비밀. 미래 탱크를 위한 새로운 표준. 전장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최신 기술을 탑재한 차세대 전차가 필요합니다. K3 전차는 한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전차로 기존 K2 전차보다 더 강력한 화력과 첨단 방어체계, 혁신적인 기동성을 갖출 것으로 기대됩니다. K3 탱크는 자동화된 무인 포탑, 첨단 스텔스 기술 및 다층 방어 시스템을 포함하여 현대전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K3 전차를 미래 전장의 핵심 전력으로 만들 것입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로 볼 때 K3 전차의 성능은 기존 전차와 크게 달라 향후 개발이 완료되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K3 전차의 주요 기술과 전투 능력을 구체적으로 분석하고 향후 군용 활용 가능성에 대해 살펴봅니다. K3 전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130mm 활강포 장착입니다. 이 신형포의 구경은 기존 K2 전차의 120mm 활강포에 비해 증가해 더욱 강력한 화력을 제공하며 이는 전장에서 압도적 우위를 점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30mm 활강포는 기존 120mm 포보다 구경이 커져 장약 증가로 높은 발사체 속도와 관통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신형 APFSDS, Armor Piercing Wing Stabilized Sabot, 는 K2 전차 주포보다 약 50% 더 높은 관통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현재 운용 중인 대부분의 탱크에 비해 큰 이점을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130mm 포에는 스마트 탄약이 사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스마트 탄약은 자동으로 표적을 추적하여 타격할 수 있으며 특히 강력한 방어력을 갖춘 탱크와 장갑차를 제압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로 인해 K3 전차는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추게 되며 다양한 전술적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여기에 자동 장전 시스템과 결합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무인 포탑과 연결된 자동 장전 시스템을 통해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사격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전투에서 생존성을 향상시키고 승무원의 부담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리하자면 K3 전차의 130mm 활강포는 기존 전차보다 더욱 강력한 화력과 정밀 타격 능력을 제공하여 현대 전장에서 압도적인 전투 효율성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K3 전차는 무인 포탑 시스템을 채용하여 차세대 전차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존 전차의 경우 승무원이 포탑 내부에 위치해 사격과 탄약 장전을 담당하지만 K3 전차는 완전 무인 포탑을 통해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무인 포탑 체계는 자동 장전 기능을 통해 신속하게 탄약을 장전할 수 있으며 원격으로 운용이 가능해 전투 중 승무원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인공지능 AI 기술과 연계된 자동 조준 시스템이 적용되면 더욱 정확하고 빠른 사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무인 포탑 시스템을 통해 전차 내부 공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어 추가 방어 또는 승무원 보호 시스템을 위한 공간이 확보됩니다.
K3 전차의 무인포탑 체계는 현대 전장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 핵심 요소가 될 것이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 전차 개발 기술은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입니다. K3 전차는 단순한 공격력이 아니라 승무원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캡슐형 승무원실을 도입해 포탑과 분리된 안전한 공간에서 전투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캡슐형 승무원 구획은 고강도 장갑과 충격 흡수 장치로 탱크 내부의 특정 영역을 보호하여 적의 공격으로부터 승무원을 최대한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이는 전장에서의 생존성을 크게 높이는 요소입니다. 또한 K3 전차에는 360도 감시가 가능한 첨단 영상 장비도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승무원은 외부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적의 위협을 신속하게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현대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정보 우위이며 K3 전차의 첨단 감시 장비가 이를 달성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K3 전차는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도록 설계된 다양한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우선 탱크의 기본 장갑은 세라믹과 modular 장갑으로 구성되어 높은 방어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 공격을 실시간으로 탐지해 대응할 수 있는 능동방어체계 APS도 탑재했습니다. 특히 K3 전차에는 최신 드론 방어 시스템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 전장에서 드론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드론은 탱크 생존성을 위협하는 새로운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K3 전차는 소형 대공무기나 전자파 방해 장비 등을 통해 드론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같은 다층 방어 시스템은 K3 전차를 더욱 강력한 방어 능력을 갖춘 전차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K3 전차는 기존 디젤 엔진 방식에서 벗어나 하이브리드 발전과 수소연료전지를 결합한 혁신적인 추진 시스템을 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새로운 powertrain은 기존 탱크와 비교했을 때 여러 가지 장점을 제공합니다. 첫째, 하이브리드 엔진을 사용함으로써 연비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간 운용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로 기존 디젤 엔진 대비 연료 소비를 줄이면서 동일한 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수소연료전지를 도입하면 엔진 작동 소음을 줄이고 적에게 발각될 가능성도 낮출 수 있습니다. 현대 전장에서 스텔스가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K3 전차의 저소음 기동성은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전력 시스템 덕분에 K3 전차는 기존 전차보다 더 높은 전략적 기동성과 전투 지속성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K3 전차는 최신 스텔스 기술을 적용해 적 탐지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전차가 주로 물리적 장갑과 화력에 집중했다면 K3 전차는 레이더 및 적외선 감지를 회피할 수 있는 첨단 기술을 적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K3 전차 차체에는 레이더 단면적 RCS를 줄이는 특수 페인트와 설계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통해 적 레이더 시스템이 K3 전차를 탐지하기 어렵게 만들어 기습 공격 등의 전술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또 적외선 차폐 기술을 활용하여 엔진에서 발생하는 열을 최소화한다면 열감지 장비에 의한 탐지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기술은 기존 전차 설계와 달리 미래 전장에서 K3 전차가 적보다 우위를 점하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K3 전차는 기동성과 공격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전투 중량을 55톤 이하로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차 무게가 증가하면 방어력은 높아지지만 그만큼 기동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K3 전차는 첨단 경량 소재를 사용해 높은 방어력을 유지하면서도 기동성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K3 탱크는 최고 속도 시속 70km에 달하며 한 번의 연료 보급으로 약 500km를 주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뛰어난 기동성과 장거리 작전 능력 덕분에 다양한 지형에서 효율적으로 운용될 수 있습니다.